안녕하세요, 우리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 이 순간 장민호 씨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뜨거운 환호와 감동 속에 울려 퍼지는 축하의 노래. 지금부터 모두가 기다려온 그 벅찬 무대를 함께 즐겨보세요. 장민호는 오늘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 장민호. 오늘 그는 인생에서 가장 특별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맞이하며 세상의 모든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결혼식장의 문이 열리는 그 순간부터 수많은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장내를 가득 메웠고 장민호의 얼굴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밝은 미소가 피어올랐습니다. 오늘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사랑과 희망, 기쁨이 어우러진 하나의 인생 드라마였습니다. 그는 팬들과 함께 노래하고 가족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친구들과 함께 웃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의 중심에는 그가 선택한 인생의 동반자, 아름다운 신부가 있었습니다. 결혼식의 시작은 마치 뮤지컬의 한 장면처럼 화려했습니다. 오케스트라의 선율이 흐르고 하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들의 입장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장민호가 신부의 손을 잡고 입장하자 결혼식장은 감동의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말보다 더 깊은 사랑을 담고 있었고 서로를 향한 믿음과 약속이 모든 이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신랑으로서의 장민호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보여주던 멋진 모습 그대로였고 그가 들려준 결혼 서약은 진심이 담긴 시처럼 가슴 깊이 울림을 주었습니다. 특히 그는 신부를 위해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를 불러 큰 감동을 자아냈으며 하객들 모두가 눈시울을 붉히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이어진 피로연에서는 수많은 축하 메시지와 선물, 그리고 장 장민호가 팬들에게 보내는 감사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그는 무대에 올라 이 모든 순간이 꿈 같다며 오늘 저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박수와 환호로 응답했고 그 사랑은 결혼식장 구석구석까지 전해졌습니다. 오늘 하루 장민호는 단지 한 명의 가수가 아닌 사랑받는 아들, 든든한 친구, 그리고 새로운 가정의 중심으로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삶의 새로운 장이 시작된 오늘, 모든 이들이 함께 울고 웃으며 하나의 진정한 감동을 나눴습니다. 장민호는 오늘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순간을 함께한 가장 행운의 팬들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